왜? 저 새끼 왜 저러지?
아니에요.
왜?
저 다리 떤다고 전 쪼개요.
다리 떤다고?
아니, 쪼갠 게 아니라 쳐다보는데 계속 말 떨어요.
누가?
이상준가.
알바노.
오케이. 어?
와, 진짜.
야, 다이나 주워 먹어라.
어?
08이다 08.
와, 저걸 기억한다고. 다인 누나만 해주세요, 다인 누나.
안돼 안돼.
쌤 해보세요. 그럼 제가 인여가 해볼게요.
<laughs> 진짜.
미친년.
쌤 여기 학원 맞아요?
<laughs> 꽃뱀 양성소인데.
네, 같이 프린트실 갈까요?
밀어넣어, 밀어넣어.
이거 진짜 범죄자인데 이 정도면 쌤.
아니, 내가 범죄자가 아니라 쌤이 범죄자.
야, 니네 꼭 나 도와줘야 돼. 나중에 경찰 오면.
잘 가라.
<laughs> 자, 이거 봐봐요. 이거 0분의 1꼴 맞죠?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 이해해요?
네.
그럼 잘 봐요. 이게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죠. 그럼 이만큼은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 말은 이해하죠?
네.
같은 위치예요. 분모가 작아지면 전체값은 커지는 형태예요. 잘 봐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이거 어디로 가요? 얘가 마이너스 2면 1이 돼서 0으로 가죠. 맞나요?
네.
여기서 문제는 얘가 실제 0은 아니에요. 0으로 다가가는 값이고 얘는 무한대죠. 근데 문제가 이겁니다. 야, 봐봐. 아주 작은 값과 아주 큰 값이 있으면, 오케이? 둘이 곱하면 어떤 결과를 낼지 몰라요. 저것 또한 다 부정형이에요. 말 이해하겠어요? 이걸 간단하게 부호를 빼고 0 곱하기 무한대 꼴이라고 쓰고요. 얘는 완전 간단합니다. 식을 정리한 다음에 인수분해하고 끝이에요. 대입하면 답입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끝났습니다. 잘 보시죠. 이거 알아들었죠?
네.
앞에 거 잘 봐요. 통분. 이거 x 플러스 3분의 이거 2x 플러스 6 나오거든요.
X
계산해보면. 알겠어요? 그러면 이거 2x 플러스 2 나와요.
4 2.
됐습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통분해보면 맞나? 맞네.
맞아요.
살았다. 자, 아니 욕을 박아버렸을 텐데. 됐어 여기까지?
안 틀리죠, 안 틀리죠.
이렇게 지우면 어때요? 0으로 가는 부분이 날아가 버리죠.
네.
남는 거는 마이너스 4분의 1 맞죠?
마이너스 2, 2분의 1이라는 결과를 내요.
왜 마이너스 2예요?
X가 마이너스 2로 가는 거죠? 그럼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4 나오고 마이너스 4분의 1이겠죠?
저 뒤에가 뭐예요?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1 되죠? 조졌어요. 플러스 1이죠?
깜짝 놀랐네.
이렇게 하면 되죠.
호호.
됐나요?
네.
알아듣나요 다?
넵.
이게 0 곱하기 무한대 꼴이에요. 어려워요?
별거 없어요.
네네, 그쵸.
네. 이지.
자, 그럼 솔직히 53번은 질문할 거 감안하고 그냥 낼게요. 알겠죠? 왜냐면 그냥 써놓으세요. 내가 다음 시간에 그냥 풀어줄게요. 53번은 풀지 마세요. 도움 전혀 안 돼요. 알겠죠?
넵.
이건 극한값을 이해하는데 방해만 됩니다. 자, 이렇게 부정형 요소를 다 찾았습니다. 극한에서 계산하는 게 이게 다예요. 잘 봐. 진짜 많아 보이지만 몇 개 안 되죠. 0분의 0꼴 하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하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하나, 무한대 곱하기 0꼴 하나, 4개밖에 없죠. 이게 끝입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서 누굴 풀어내는 건지 잘 보세요. 54번 보세요. limit x가 2로 가고요. 자, 지금 쌤이 하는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숙제는 여기까지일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기 18쪽까지 66번까지가 숙제일 거예요. 알겠죠?
네.
이거 잘 들어보셔요. 쌤이 말하는 거 친구들 이거 별로 안 어려워요. 알겠죠? 자, 잘 들어봐요. 이 4개밖에 없어요. 우리가 배울 거. 근데 이 4개를 어떻게 쓰는지 보라고요. 눈이 있으면 보셔야 해요. 잘 봐요. 분모 어디로 가요?
0.
0으로 가죠. 여기서 만약에 분자가 0으로 안 가잖아요? 만약에 어떤 숫자잖아요? 그럼 이 새끼는 무조건 마이너스 2분의 7이 아니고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와야 돼. 왜 그런지 알아요? 이거 아까 전에 이런 그래프를 그린다고 쳐요. 이렇게 생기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기겠죠? 맞나요?
네.
이 말 이해해요? 오케이? 이해해? 이거 0으로 보내봐요. 분모 0으로 가고 분자 0으로 가면 이거 어차피 무한대로 가고, 이거 분모 0으로 가고 분자 0으로 가면 이거 무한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0으로 가는데 밑에 새끼가 만약에 딴 새끼로 가잖아요? 그럼 이 새끼 0이 아닌 어떤 숫자로 가잖아요? 그럼 이 새끼는 무조건 뭐예요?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이렇게 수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 말 이해하시겠나요?
네.
왜요?
와.
그래프요. 만약에 피자 많으시나요, 근데?
아.
내가 뭐 먹었지? 자, <laughs> 이거 얘가 특정한 숫자 A로 가고 이게 만약에 0으로 가봐요. 그럼 모양이 이거랑 똑같아지겠죠. 숫자 그리고 분모 0으로 가는. 그럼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결과를 얻게 되겠죠. 맞나요?
남아, 남아.
뭐라고?
이걸 남는다고?
어, 모르겠는데 어떡해.
남아 남아. 괜찮아 괜찮아. 자 봐봐. 됐어요 여기까지?
네.
네.
다 왔어요. 위에 것도 무조건 0으로 가야만 합니다. 그럼 위에 거에 대해 2를 넣었을 때 0이 나온다는 얘기 아닐까요? 맞아요? 그럼 살며시 b 대신에 뭘 집어넣어요? 이걸 집어넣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맞아요? 0 나오려면 저 조건이어야 되잖아요. 됐어요? 이거 다시 집어넣어요. 그러면 위에다가. 이거죠. B 대신에 얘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냥. 그러고 나서 뭐예요? 인수분해예요. 무조건 마이너스 2 있어요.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죠? 이거죠.
음.
됐습니까? 아래 거 잘 보세요. 이거 마이너스 2로 끄집어내면요, x 마이너스 2 붙고 이렇게 지워져요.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이제 2 집어넣었을 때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7 나오려고 한다면 넣어볼게요. 분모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 분자 얼마 나와요? 4 플러스 a. 그게 마이너스 2분의 7, a는 3입니다. A가 3이면 b는 마이너스 10이겠죠. 끝. 어려운 거.
처음부터.
꺼져. 너도 남아.
저기 밑에 왜 생겼는지 모르겠네요.
어느 거요? 이거 다시 쓴 거예요, 그냥.
아,
남아 남아.
좋다, 좋다. 오늘도 12시까지?
뭔 소리야? 나 12시에 수업이 끝나는데.
그럼 오늘 집에 몇 시에 가세요?
1시?
좋다, 좋다.
2시?
좋다, 좋다.
니네 엄마 오고 나서?
아, 저 쌤이랑 같이 갈 거라서.
지랄하지 마.
아, 밤을 새볼까요?
난 너랑 같이 갈 마음이 없어요.
아,
자, 할게요. 원래 내 퇴근 시간은 가인이 가고 난 바로 직후.
어, 그러면 오늘 집에 못 가시겠네요.
자, 60번 보세요. 이거 내가 다음 시간에 질문 많이 들어올 거 감안하고 그냥 시킵니다. 괜찮아요. 오케이? 왜냐면 이거 18초까지 풀어와야 돼서요. 쌤 어려워요. 괜찮아요. 차근차근 해서 하세요. 내가 이렇게 잘 이해 안 되는 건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요. 자, 봅시다. 얘 보죠. 여기 봐봐 친구들.
얘 무한대로 가는 거죠. 여기 봐봐. 얘 뭐예요? 최고차가 마이너스 3x제곱이죠. 이겁니다. 내가 이거 쓴다 그랬죠. 이거예요. fx 무조건 몇 차여야 되게요?
2차.
무조건 2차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무조건 마이너스 3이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 결과가 1 나오죠.
쌤 몇 번이에요?
60분.
됐나요? 자, 봐요. Fx는 마이너스 3x제곱이 무조건 붙어 있어요. 그리고 뒤가 누구예요? ax 플러스 b예요.
X 플러스 B.
몰라도 됩니다. 이제 이걸 여기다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제 그 50번 문제로, 52번 문제가 그걸로 돌아갑니다. 자, 분모. 아까 이해 못한 연아 잘 들어봐. 분모가 무조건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죠. 맞죠? x에 0 넣으면 무조건 0으로 가죠. 분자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요? 0 넣었을 때 0으로 가야겠죠. 그럼 b가 무조건 0이에요. 아까처럼 뭐 복잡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0 넣었을 때 0 나와야 되니까 b가 0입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그럼 위에 거는요? 이렇게 써질 거고 아래 거는요? 이렇게 써지는 상태에서 x가 0으로 갈 거예요. 위에 거 얼마로 나눠야 되죠?
X 마이너스.
이거고 이거죠.
네.
0으로 보내면 마이너스 1분의 a, 즉 이게 1이에요. a는 마이너스 1입니다.
오.
b는 0이고요.
쉽다.
이거 18쪽까지 푸세요. 꼭 다 해보세요. 근데 몰라도 괜찮아요. 오케이? 와서.